이건가? 이 사람 아니야?
아, 초대했어 새끼야 내가. 그 직스 그거 뭐시기야. 개 못생겼어 그냥. 어? 아이 개 못생겼는데 그냥. 아하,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얜 뭐야 얜 뭐야.
개못생겼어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이거
어, 개 못생겼어 뭐야. 어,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.
이거 망둥어다 망둥어 망둥어.
어, 이렇게, 아니 얘?
<laughs>
흥겨워.
씨발 심해어가 사람이 더 있어.
야, 이 미친 새끼야 그냥. 아니. 오, 오 광어다.
야, 시작할게요.
오 광어다.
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이 있습니다. 응, 사실 없어?
짝! 오!
오, 씨.
What the fuck? 야! 어, 문 열렸다. 아이고, 아이고.
내가 해줄게.
에이, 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<laughs> 내가 해줄게.
<laughs>
야, 줘봐. 나 시체 좀 줘봐, 그거.
죽었다. 이 새끼 죽었다, 이 새끼 죽었다.
병신 새끼.
피어.
아유.
아니 피어나 뒤질래?
나 아님.
뒤지고 싶으세요?
아씨, 안 그래도 목에 있어가지고 갈 수가 없는데.
나 아님, 나 아님.
아유, 그냥 개트롤드밖에 없어요.
아 진짜 피어나 뒤질래?
아니, 진우가 밟은 거임. 아니, 뭐임, 뭐함.
내 사운드 미쳤는데.
이게 엉덩이 왜 이래? 얘 엉덩이 이상해. 잠깐만.
야, 내 다리 왜 이러냐?
다리 왜 이래?
왜?
어. 다리가 뒤로 커.
아, 잘 튼다, 잘.